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신승훈입니다. 원 콘서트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하고요. 제가 꿈꿔왔던 게 있었어요. 작은 소망이었죠. 지금 이 콘서트 의미가 그런 뜻이거든요. 딱 한 번의 콘서트를 신승훈에게 주어진다면 어떤 공연을 할 것이냐. 제가 원하는 밴드와 소중한 날에 또 모신 또 여러분들 아담한 분위기에서 이렇게 공연을 하고 싶은 게 제 소원이었어요. 지금 솔직히 저는 지금 꿈을 꾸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요. 1000회 이상의 공연을 좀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긴장을 안 할 줄 알았습니다. 하지만 오늘 이렇게 스페셜한 여러분들 앞에서 노래를 하게 되니까 긴장이 안 되네요. <laughs> 자, 오늘 이 자리는요, 저와 친분 있는 그 동료 연예인들도 많이 오셨고요. 그리고 또 저와 직접 관련은 없지만 저희 노래에 대한 인연이나 사연을 보내신 분들서 300여 분이 지금 오셨는데 참 다양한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예를 들면 제 공연에서 엄마야 할 때 옆에 있는 사람이 모르는 사람이었었어요, 분명히. 근데 손바닥 부딪히다 눈이 맞아서 결혼을 했대요. 소개팅하러 갔는데 신승훈이랑 생일이 똑같아서 관심을 갖게 돼서 결혼을 했어요. <laughs> 그리고 또 정말 대단한 사연을 받습니다. 지금 살고 있는 집 이전에 집에 정원이 있었어요. 근데 조경을 좀 하고 싶어가지고 불렀는데 저희 팬이었나 봐요. 위장 취업을 해서 조경하면서 제 집을 다 찍었대요. 그걸 아직도 갖고 계신 스토커성 있는 분이 계십니다. <laughs> 예, 아마 그분도 오늘 오신 걸로 알고 있어요. 예, 아주 다양한 분들이 오셨는데, 그다음에 또 오늘 스페셜한 공연이다 보니까 저희 또 중학생 조카가 있어요. 예, 진호라고 있는데 오늘 꼭 오겠다고 했는데 갑자기 오늘 전화 와가지고 자기 여자친구가 봐요. 데이트 간다고 못 온다고 해서 <laughs> 참 품 안의 조카라더니 아이 참. 아무튼 뭐 사연 읽으면서 저에게 그런 추억들 많이 건드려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노래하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 거기에 대한 보답을 노래로서 하는 게 제일 나을 것 같고요. 다음에 전해드릴 노래가요, 참 의미 있는 곡입니다. 제가 처음으로 작곡한 노래예요. 오늘같이런 창밖이 좋아라는 노래인데 제가 원래 리메이크를 잘 안 시켜요. 근데 강타라는 보이스코리아 안코치가 솔로를 냈을 때 꼭 이 노래를 하고 싶다고 해서 제가 부르게 했었어요. 타야 안녕? <laughs> 네, 강타 씨. 네. <laughs> 네. 역시 너는 좋은 노래를 알아보는 애야. <laughs> 그 노래를 듣고 났던 김민종이 노래를 너무 힘이 없이 불렀다. 뭐 이렇게 불러야 된대. 우산도 없이 이렇게 불러야 된다는 거예요. 제가 볼 때는요, 네가 훨 나. 강타 네가 훨 잘했고, 강타도 민종이도 그런 얘기했지만 오리지널만한 게 있겠습니까? 자, 오늘도 비가 왔잖아요. 그냥 어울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선택해봤습니다. 오늘 장르는 재즈로 좀 <laughs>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